역대 어느 선거보다 치열했던 대구 경북의 지방선거가 끝났습니다. 당선자들의 면면을 살펴보고 당선 소감을 들어봅니다.
광역기초단체장뿐 아니라 교육감 선거에서도 대구 경북은 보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역대 두 번째로 높은 투표율을 보였지만 대구는 여전히 전국에서 최하위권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보수가 독식해온 대구 경북이지만 유권자들의 실망과 민주당의 거센 도전으로 지역 정치 지형의 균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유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 결과가 모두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뽑으신 일꾼이 누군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구시장입니다. 권영진 한국당 후보가 오십삼 점 칠 퍼센트를 얻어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대구 중구청장입니다. 자유한국당 류규하 후보가 오십일 점 칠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대구 동구청장입니다. 자유한국당의 배기철 후보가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대구 서구청장입니다. 자유한국당 류한국 후보가 오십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대구 남구청장이죠. 자유한국당의 조재구 후보가 사십오 점 사 퍼센트를 얻어서 당선됐습니다.
대구 북구청장입니다. 자유한국당 배광식 후보가 사십구 점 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대구 수성구청장입니다. 자유한국당의 김대곤 후보가 오십육 퍼센트를 얻어서 당선됐습니다.
대구 달서구청장입니다. 자유한국당 이태훈 후보가 오십육 점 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대구 달성군수입니다. 무소속의 김문호 후보가 오십팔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대구 교육감입니다. 보수 성향의 강은희 후보가 사십 점 칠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네, 다음은 경상북도로 가보겠습니다. 경북지사에는 한국당의 이철우 후보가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이어서 경북 포항시장입니다. 자유한국당 이강덕 후보가 오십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울릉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의 김병수 후보가 삼십오 점 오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경주시장입니다. 자유한국당 주낙영 후보가 삼십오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경북 김천시장입니다. 무소속의 김충섭 후보가 오십 점 팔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안동시장입니다. 무소속 권영세 후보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구미시장이죠. 민주당의 장세용 후보가 사십 점 팔 퍼센트를 얻어서 당선됐습니다.
경북 영주시장입니다. 자유한국당 장욱현 후보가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영천시장입니다. 무소속의 최기문 후보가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상주시장입니다. 자유한국당 황천모 후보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문경시장입니다. 한국당의 고윤환 후보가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예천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 김학동 후보가 오십삼 점 삼 퍼센트를 얻어 당선됐습니다.
경북 경산시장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최영조 후보가 오십오 점 칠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경북 청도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 이승율 후보가 육십이 점 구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다음은 경북 고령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의 곽용환 후보가 오십팔 점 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성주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 이병환 후보가 사십 점 팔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칠곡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의 백선기 후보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군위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 김영만 후보가 사십팔 점 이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의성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의 김주수 후보가 육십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청송군수입니다. 자유한국당 윤경희 후보가 오십사 점 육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영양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오도창 후보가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영덕군수 보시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이희진 후보가 오십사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봉화군수입니다. 무소속의 엄태항 후보가 오십 점 삼 퍼센트로 당선입니다.
경북 울진군수입니다. 무소속 전찬걸 후보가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경북 교육감입니다. 보수의 임종식 후보가 이십팔 점 이 퍼센트를 획득해서 당선됐습니다.
경북 김천 재보궐선거에서는 한국당 송언석 후보가 오십 점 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네, 대구시의원 개표 완료됐는데요. 총 의석수는 자유한국당이 이십오 석을 얻었군요.
다음 경북도 의원 의석수는 총 의석수 예순 석 가운데 민주당이 아흔 석, 한국당이 마흔한 석 얻었습니다.
네, 대구 경북 지방선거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전국 지방선거가 민주당 압승으로 끝났습니다마는 대구 경북은 여전히 보수 텃밭이었습니다. 전국적 바람을 탄 여당이 선거 기간 내내 악재가 잇따른 한국당을 상대로 판세를 뒤집지는 못했는데요. 하지만 선거 결과를 꼼꼼히 살펴보면 달라진 부분도 있습니다. 윤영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월 육일 마지막 여론조사 발표에서 초박빙이었던 대구시장 선거. 막판 북미 정상회담 훈풍과 정태옥 의원의 지역 비하 발언까지 나오며 예측 불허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권영진 한국당 후보의 승리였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그 뜻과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앞으로 사 년 혼신을 다해서 대구 발전을 위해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경북도지사는 출구조사에서부터 이철우 후보가 여유 있게 앞섰고 개표 내내 이변은 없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조금은 위축될 것 같은데 제가 국회의원 삼선을 했고 중앙에서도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분들과 조화롭게 하고 문재인 정부와도 협력을 할 부분은 해야 됩니다.
하지만 전국 열두 곳에서 치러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한국당 김천 후보는 새벽 다섯 시 넘게까지 무소속 후보와 엎치락 뒤치락을 반복하다 겨우 한석만을 건졌습니다. 대구에서는 달성군수 자리를 무소속에게 내줬고 경북 역시 시장과 군수 다섯 곳을 무소속에게, 구미시장은 민주당에게 뺏겼습니다. 홍준표 당대표가 대구 북구을 당협위원장을 맡고도 출마 후보들의 거부에 대구 지원 유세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등 악재가 잇따른 데 따른 것입니다. 오랫동안 보수가 독식해온 대구 경북이지만 보수에 대한 유권자들의 실망과 민주당의 거센 도전으로 지역 정치 지형의 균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선거 막판 여론조사에서 초박빙 양상을 보이며 전국적인 관심지로 떠올랐었는데요. 전국적으로 보수당 후보들이 참패한 가운데 그래도 대구는 한국당 텃밭임이 확인됐습니다. 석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도 변화해야 한다는 여론에 철옹성 같던 보수 지지가 흔들리는 듯했지만 결국 이번에도 대구 시민들은 자유한국당과 권영진 당선인을 택했습니다. 권영진 당선인은 사 년 전 김부겸 후보에 이어 이번에도 민주당 후보를 물리치고 재선에 성공한 겁니다. 선거 결과는 승리지만 과정은 결코 녹록치 않았습니다. 선거 막바지에는 당 지도부가 나서 대구만은 지켜달라고 호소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민주당 바람이 너무 드셌고요. 거기에 반해서 자유한국당에 대한 실망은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많이 고치고 대구 발전은 더 크게 하고 이것이 대구 시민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여당이 된 뒤에도 대구에서 높은 보수 민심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권영진 당선인은 지난 사 년 시장 재임 기간 대기업을 유치하고 치맥 페스티벌을 전국적인 축제로 키운 점 등을 성과로 자평하고 있습니다. 재선에 성공한 만큼 앞으로 대구공항 통합 이전과 물, 전기, 로봇 같은 미래형 산업을 키우겠다는 공약을 실천하는 데 힘이 더 실릴 전망입니다. 하지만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아야 하는 점과 장애인 단체와 갈등을 풀고 화합을 끌어낼지는 우려스러운 대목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소수의 야당 소속 단체장이 된 상황에서 어떻게 중앙정부와 소통할 수 있을지 권 당선인의 행정력과 정치력에도 눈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
경북도지사 선거에서는 자유한국당 이철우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치열한 당내 경선에 이어서 여당의 거센 추격을 따돌리고 경북도지사 선거에서 승리했습니다. 이 소식은 홍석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철우 당선자가 경북 도민들에게 처음 얼굴을 알린 건 이희근 도지사가 정무부지사로 발탁한 이천오 년입니다. 이십여 년의 국가정보원 생활을 마감하고 행정가로 변신한 이 당선자는 김관용 도지사 아래서도 정무부지사에 연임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고향 김천에서 내리 삼선에 성공했고 특히 십구 대 총선에선 팔십삼 퍼센트, 전국 최고 득표율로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당 사무총장과 최고위원, 국회 정보위원장 등 주요 당직과 국회직을 비교적 차근차근 밟아온 이철우 당선자는 지난해 도지사 경선 출마와 함께 국회의원직을 내려놓는 등 승부사적 기지를 발휘하며 경선 레이스를 주도한 끝에 자유한국당 후보에 올랐습니다.
우선에 저를 적극 지지해 주신 경북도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은혜 잊지 않고 경북을 대한민국 중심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이 다른 지역에서 완패를 한 데 대해서는 우리 반성을 많이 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국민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상황에서 야당 도지사가 이끄는 경상북도 민선 칠 기의 연착륙 여부는 결국 정부 여당을 상대로 한 이철우 당선자의 소통 능력에 달려있다는 분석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대구 교육감 선거는 접전이 예상되면서 관심을 모았었는데요. 이번에도 이변은 없었습니다. 보수 성향 후보인 강은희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 당선자는 정치인 출신으로는 드물게 교육감 선거에 출마해 전국적인 관심을 모았습니다. 보수 성향인 이태일 후보와 단일화를 이뤘지만 이후 자질 논란이 불거지며 경쟁 후보들에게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국회의원과 장관으로 재직하며 역사 교과서 국정화에 찬성하고 한일 위안부 합의를 옹호했다며 선거운동 기간 내내 시민사회단체 사퇴 요구를 받았습니다. 이런 악재들에도 불구하고 보수 성향이 강한 대구 지역 표심은 강 후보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강은희 당선자는 교사 출신 전력을 살려 미래 인재 양성에 힘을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교육의 미래와 대구의 희망을 위해 교육의 본질에 충실하면서 올바른 가치관과 인성을 갖추고 미래의 역량을 키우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혁신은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움직이고 변화해야 하고 모든 것을 급하게 바꾸지는 않겠다며 현 정부의 교육 정책과 선을 긋고 있습니다. 정부 교육 정책이 일관성이 없어 교육 현장이 혼란을 겪고 있다고 비판해온 강 당선자가 정부와 제대로 호흡을 맞춰 대구 교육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대구 시민들은 기대와 관심을 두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
경상북도 교육감 선거는 임종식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임종식 당선자는 사십 년 교육 인생 경험을 통해 도민들과 함께 경북 미래교육을 만들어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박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수 성향의 임종식 당선자가 경합을 벌이던 안상섭 후보를 제치고 경북 교육의 새 수장으로 당선됐습니다.
안정된 가운데서 경북 교육을 변화시키라는 그런 요구로 알고 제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아이들의 삶과 미래를 책임지겠습니다. 경북 교육을 대한민국 교육의 표준으로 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종식 당선자는 경북대 사범대를 졸업한 뒤 달산중학교 교사를 시작으로 도교육청 정책국장과 경북교육연수원장 등 사십 년 동안 교육 현장을 두루 거쳤습니다. 선거 기간 다섯 명의 후보가 난립하며 치열한 경합을 벌였지만 장규열 후보와의 단일화를 통해 선거 후반전 보수 표심을 결집했습니다.
핵심 공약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미래 인재 양성에 중점을 두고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그런 미래를 지향하는 교육이 가장 우선적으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학문화관과 메이커센터를 먼저 만들어서 아이들이 미래 교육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 인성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인문학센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임종식 당선자가 도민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변화를 통해 경북교육의 미래를 새롭게 만들어낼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네, 다음은 대구의 구청장과 군수에 당선된 당선인들의 소감과 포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이라든지 좀 밀고 좀 개발할 때는 좀 개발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제가 앞으로 해야 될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심을 좀 개발을 해서 어, 교육 환경도 좀 바꾸고 하는 그런 중구가 되도록 제가 한번 구정을 이끌어 볼 생각입니다.
우리 서구의 발전과 국민 행복 제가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마음을 더욱 새롭게 해서 국민 여러분 말씀에 경청하면서 많은 예산과 또 많은 말씀으로 서구의 발전 기틀을 반드시 만들어 가겠다는 다짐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 십이 년 동안 의정활동을 하면서 누구보다 남구를 잘한다고 해서 이때까지 의정활동을 해왔지만 이번 선거 기간 동안 정말 남구 민심이 어떤 건지 저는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제 제대로 모든 분들을, 국민들을 제가 포용해서 잘 갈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앞으로 남구를 챙기고 정말 새롭게 우리 도약하는 남구를 만들 수 있도록 잘하겠습니다.
앞으로 구정을 추진해 가는 과정에서 선거운동 기간에 들은 다양한 계층의 목소리를 구정에 적극 반영토록 하고 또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정열을 쏟아서 반드시 북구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북구 발전은 주역은 주민 여러분입니다.
가장 첫째 문제가 우리 주민들의 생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경제적으로 어려워하시는 어, 자영업 또 중소상인들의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빠른 시일 내에 기금을 조성하고 어, 대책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달서구는 또 삼 년을 새로 시작하는 중대한 때이기 때문에 참 우리가 달서구를 새로운 도약을 준비할 때는 봅니다. 그래서 특히 달서구의 삶을 높이기 위해서 일자리 창출과 또한 새로운 또 일터를 마련하고 또 나아가서 교육을 명성을 높이면서 또한 환경을 물론이고 문화를 통해서 달서구의 삶을 전반적으로 높이는 그런 시책을 적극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선 소임을 맡았습니다. 정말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달성을 전국 최고의 지자체로 만들겠다는 그런 각오를 다집니다. 해야 할 일도 많고 하고픈 일도 많습니다. 최고의 달성 만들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경북에서 시장과 군수에 당선된 당선인들의 소감과 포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은 혁신도시 건설과 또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김천이 좀 그동안의 역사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성장의 좋은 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계기를 잘 살려서 우리 김천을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더 크고 더 강한 도시, 더 행복한 도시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선거 기간 중 약속하신 대기업 유치와 일자리 늘리기 그리고 인구 늘리기 약속 등은 꼭 열과 성을 다해서 실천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 시민들께서 많은 이야기들을 저에게 해주셨고 제가 또 많은 것을 느끼고 듣고 왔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완벽히 해결하고 그리고 또 제가 공약한 모든 사항에 대해서는 철저히 지켜서 우리 경산 시민들의 바람에 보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청도가 안정된 속에서도 변화를 추구하고 또 중단 없는 전진 또 발전을 위해서 저를 선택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런 국민들의 마음을 소롯이 담아서 청도의 발전 또 나아가서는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을 하고 농가 소득을 올리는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야문화 조사 연구에 관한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할 것이고, 또 우리 고령군의 가장 큰 현안 사업인 강정고령보 우록교 통행을 위해서 양 자치단체와 이렇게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할 것이며,
앞으로 어, 사드로 흩어진 민심과 또 이번 어, 선거로 갈라진 민심을 하나로 통합해서 한 방향으로 어, 매진하겠습니다. 제가 공약한 인구 칠만의 도농복합도시나 또 성주 농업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여러 국민들과 함께 의견을 수렴해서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선으로서의 책무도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추진했던 칠곡의 핵심 사업들 단디 잘 마무리해서 우리 국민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의 승리가 아니고 군위 국민들의 승리입니다. 아울러 이번 기회로 해서 우리 통합신공항이 군위에 빨리 안착되어서 대구 경북의 중심지 역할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역대 두 번째로 높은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대구도 사 년 전 지방선거 때보다 투표율이 높아졌습니다만 여전히 전국에서 최하위권이었습니다. 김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칠 회 동시지방선거 대구 지역 투표율은 오십칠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수성구가 육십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서구가 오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경북 지역 투표율은 육십사 점 칠 퍼센트, 지역별로는 울릉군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구미가 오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전국 평균 투표율도 육십 점 이 퍼센트로 역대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모두 투표율이 지난 육 회 지방선거 때보다 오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전국 평균 투표율을 항상 웃돈 경북과 달리 대구 지역은 사전 투표율에 이어 본투표까지 여전히 전국 평균에 못 미치면서 인천 다음으로 제일 낮았습니다. 과거 대구의 낮은 투표율은 보수 정당이 독식하는 뻔한 결과에 따른 정치적 무관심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야 후보가 팽팽한 접전을 벌이며 전국적 관심을 모았음에도 투표율은 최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사전 투표율도 가장 낮게 나타났듯이 여론조사 때마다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던 부동층을 어느 정당에서도 확실히 껴안지 못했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혜입니다.
지난 팔 일과 구 일 실시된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사전투표 연령층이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차이를 보였습니다. 대구 지역 사전투표는 이십 대가 칠만 천육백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칠십 대 이상이 삼만 육천육백여 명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반면 경북 지역은 오십 대가 십이만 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삼십 대가 육만 사천사백여 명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성별로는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여성보다 남성 유권자가 사전투표를 더 많이 했습니다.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늘 오후 네 시 당선증 교부식을 엽니다. 당선증 교부식 대상자는 권영진 대구시장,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 당선자와 비례대표 대구시의회 의원선거 당선자 다섯 명입니다. 당선인은 오는 칠월 일일부터 임기를 시작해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사 년 동안 지방행정과 교육, 의정을 이끌게 됩니다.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우리 대표팀의 본선 첫 경기인 스웨덴전에 맞춰 대구의 거리 응원전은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립니다. 러시아 월드컵 우리 대표팀 첫 경기가 다음 주 월요일인 십팔 일 저녁 아홉 시 펼쳐짐에 따라 대구시는 경기 시작 두 시간 전부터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를 개장해 시민들과 함께하는 거리 응원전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이날 경기 종료 뒤에도 도시철도 증편 등을 통해 관람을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히며 안전한 관람을 위해 폭죽과 같은 위험 물품과 고알코올 주류 반입 자제를 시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대구시는 이어지는 경기인 이십삼 일 자정 멕시코전과 이십칠 일 밤 열한 시 독일전이 심야 시간인 점을 감안해 시민들에게 좀 더 편한 장소가 어딜지 고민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실물경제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와 경북 지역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각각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항목별로는 석유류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육 퍼센트가량, 감자와 쌀, 오징어 같은 농수축산물 가격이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삼에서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월 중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달보다 대구는 영 점 이 퍼센트 올랐지만 경북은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아파트 거래는 전달보다 삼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대형 소매점 판매가 대구는 계속 늘고 있는 반면 경북은 줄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실물경제 동향에 따르면 지난 사월 대형 소매점 판매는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대구는 영 점 칠 퍼센트 늘어 삼 개월 연속 늘어난 반면 경북은 사 점 사 퍼센트 줄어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유형별로는 대형마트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일 퍼센트 늘어난 반면 백화점은 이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국립대구과학관 누적 관람객이 삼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문을 연 국립대구과학관은 이천십오 년 팔월 백만 관람객을 돌파한 데 이어 지난해 일월 이백만 명이 찾았고 일 년 오 개월 만에 삼백만 명을 넘겼습니다. 상설 전시관을 기준으로 십구 세 이하 소인과 유아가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했고 일요일에 가장 많은 관람객이 찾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 가끔씩 구름은 끼겠지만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출근길 내륙과 동해안 지역엔 안개가 끼어 있지만 조금씩 파란 하늘 드러나겠는데요. 기온도 어제와 비슷해서 연일 따뜻한 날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 보시면 대구 십팔 도, 안동도 십팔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낮에는 대구와 안동 이십오 도로 평년 수준 보이겠습니다. 여기에 오늘 미세먼지 농도와 오존 지수 보통 단계 보이며 공기질도 무난하겠는데요. 다만 연일 자외선 지수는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 수분 섭취와 휴식을 통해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우리 지역 대체로 맑지만 가끔씩 구름이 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이 시각 기온 십팔 도, 청도 십육 도로 시작합니다. 낮 기온은 대구 이십오 도, 청도 이십육 도 예상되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문경의 아침 기온 십칠 도, 김천 십팔 도 보이고 있고요. 낮에는 문경 이십육 도, 김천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십팔 도, 의성 십칠 도로 출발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안동 이십오 도, 의성 이십칠 도로 따뜻한 날이 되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의 낮 기온 이십 도를 조금 웃돌며 서늘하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우리 지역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며 햇살이 비추겠는데요. 낮 기온도 평년 수준 보이며 포근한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